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항공모함 ROKS 홍도는 한국 해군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혁신적인 전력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 항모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첨단 기술과 세계적인 수준의 군사력을 집약시킨 결과물로 아시아 해군력의 판도를 크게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ROKS 홍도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왜 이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한국 해군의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ROKS 홍도는 한국 해군이 처음으로 본격적인 대형 항모 체계를 도입하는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기존의 독도급 상륙함과는 전혀 다른 개념으로 설계되었으며 항공작전의 중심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최첨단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홍도의 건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되었으며 이천이십육 년 공식 진수와 함께 처음으로 일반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한국은 이 항모를 통해 단순히 방어적인 해군을 넘어서 적극적인 원양 작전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 항모는 길이 약 이백칠십 미터, 폭 육십 미터 이상의 거대한 규모로 동시에 삼십 대 이상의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해군 역사상 가장 큰 군함으로 기록될 예정입니다. ROKS 홍도는 에프 삼십오 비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뿐만 아니라 차세대 한국형 무인 전투 드론까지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유인기와 무인기의 혼합작전이 가능해지며 미래 해상 전투의 패러다임을 주도하게 됩니다. 이 항모의 설계에는 스텔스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갑판과 함체가 각도 있게 설계되었으며 열신호를 줄이는 최신 엔진 냉각 시스템도 적용되었습니다. ROKS 홍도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완전 전자화된 전투관리 시스템입니다. 모든 센서와 무기 시스템이 에이아이와 연결되어 있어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항모의 심장부인 전투정보센터는 세계 최고 수준의 네트워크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한국형 이지스 시스템과 통합되어 다층 방어망을 형성합니다. 또한 이 항모는 친환경 기술을 도입해 기존의 항모보다 연료 소모를 크게 줄였습니다. 최신 전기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소음이 적고 탐지 확률이 낮아졌습니다. 홍도의 갑판은 스키점프대 형태로 설계되어 에프 삼십오 비와 같은 단거리 이륙 전투기의 효율적인 작전을 지원합니다. 동시에 수직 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복잡한 이착륙 과정 없이 신속한 전투 준비가 가능합니다. 항모에는 최신식 방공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적의 미사일 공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요격할 수 있는 다층 방어 체계가 구성되어 있으며 쉐이더블스와 램 시스템이 최후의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홍도의 방어력은 단순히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도 강력합니다. 사이버 공격을 방어하기 위한 자체 보안 에이아이가 작동하며 적의 전자전 공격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ROKS 홍도는 단순히 군사적 목적만을 위한 함정이 아닙니다. 인도적 지원 작전, 국제 해양 재난 구조, 평화 유지 활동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다목적 설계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항모에는 최대 천오백 명 이상의 승조원이 탑승할 수 있으며 각 승조원들의 편의를 위해 최신 생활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는 장기 작전 수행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홍도의 함재기 운용 능력은 한국 해군의 전력 투사 능력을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기존에는 육상기지에 의존해야 했던 항공작전을 이제는 해상에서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프 삼십오 비는 스텔스 성능을 바탕으로 적의 방공망을 돌파할 수 있어 한국 해군의 전략적 타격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됩니다. ROKS 홍도는 차세대 무인 전투 드론인 블루샤크 유에이브이와 완벽히 호환됩니다. 이를 통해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정밀 타격 작전이 가능해집니다. 한국 해군은 홍도의 완성으로 인해 항모 전단 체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 중국, 일본 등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의 해군력을 의미합니다. 홍도의 개발에는 수많은 한국 기업이 참여했으며 이를 통해 국내 방산 산업의 기술력이 비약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대우조선해양과 한화시스템이 핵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 항모는 국제 무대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항모 보유는 동북아시아 해양 안보 구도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과 일본이 이미 항모를 보유하고